네, 국민의힘 조배숙 의원입니다. 예, 처장님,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을 원칙으로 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재판의 경우에 불만이 있으면 항소를 하거나 상고를 해서 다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삼심제이죠. 네, 지난 10월 2일 날 박상용 검사 탄핵 청문회 보셨나요? 보셨나요, 한번?
못 봤습니다.
예, 얘기는 들으셨죠? 언론에 나온 거 보셨죠?
언론을 통해서만 봤습니다.
예.
예.
네, 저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첫째는 권력자의 범죄를 수사한 검사에 대해서 탄핵을 한다? 자, 이것은 권력자가 검찰에 보복하겠다는 어떤 시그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검사가 권력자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하지 못하도록 압박을 가할 것입니다. 그러면 검찰은 위축될 것이고 자연히 권력자에 대한 수사와 재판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러면 우리 사회는 제대로 질서를 잡지 못하고 부정부패로 가득 차서 피해는 결국 국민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제가 이거를 좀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예. 두 번째는 이 탄핵 청문회가 사실상 의도하는 바는 재판에 영향을 미치기 위함입니다. 피고인 이화영은 법정에서 진술을 번복했습니다. 하지만 1심에서 처음에 번복하기 전에 진술을 바탕으로 유죄 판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진술이 회유에 의한 허위 진술이라고 강변을 했지만 이제 그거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다시 똑같은 이것을 이 국회 청문회에 와서 반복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문제가 된 이 사건의 핵심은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에 있어서 이화영 부지사가 이재명 대표 당시 경기도지사에게 김성태가 스마트팜 사업비 500만 달러, 방북비용 300만 달러 대납한다는 사실 보고했다는 것입니다. 그럴 경우에 이재명 대표에게 정치자금법 그리고 외환관리법 위반이 유죄로 인정이 되는 것입니다. 상당히 중죄입니다. 근데 이화영 경기부지사는 6월 30일 날, 23년 6월 30일 날 수원지검에서 조사받을 때 이재명 대표에게 보고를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런데 1심 재판 과정에서 부인과 법정 싸움하고 민주당의 회유에도 본인은 제대로 진술한 것이다. 처음에는 그랬는데 나중에 계속 이렇게 압박이 들어오니까 버티지 못하고 굴복해서 결국 법정에서 진술 번복했습니다. 그런데 이화영 피고인은 첫 번째 진술이 허위인데 그것이 술, 연어 그리고 여러 가지 압박에 의해서 회유를 받아서 허위 진술한 것이다.
그런데 이렇게 그럼 회유를 받은 시점이 언제냐? 처음에는 6월 30일이라고 했다가 다른 증거가 나오니까 날짜가 6월 28일, 7월 3일, 7월 5일로 날짜도 바뀝니다. 그리고 또 술을 마셨다고 했다가 나중에는 술을 마시지 않았다고 그 음주 여부도 이렇게 진술이 다릅니다. 근데 어쨌든 결론에서 1심에서 유죄로 결론이 났습니다. 이 재판부는 진술 번복하는 과정을 다 지켜봤고 그리고 또 다른 증거들을 면밀히 조사했습니다. 유죄로 인정받아서 합계 9년 6월에 실형이 선고된 것입니다. 그런데 중대범죄로 형사재판 중인 피고인을 국회로 불러서 전 국민에게 생중계되는 회의장에서 거짓말 마음껏 하도록 하고 마치 이것이 진실인 것처럼 둔갑시켜서 수사검사에 대한 탄핵의 근거로 삼고 또 앞으로 있을 피고인 이화영에 대한 항소심 재판이나 그리고 또 <coughs> 이재명 대표의 쌍방울 대표 송금 사건에 유리한 여건을 만들기 위한 사전 포석이라고 생각됩니다. 말이 수사검사 탄핵이지 실제는 이재명 대표를 위한 방탄청문회입니다. 국회의 탄핵청문회가 이런 목적에 이용되어도 되는 것입니까? 자, 그리고 셋째, 재판 중인 피고인이 자신이 진술을 번복했는데 회유를 받아서 그랬다. 이렇게 일방적으로 변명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을 열어줬습니다. 이것은 국회에서 다시 또 재판을 한 것인데 국회로 법정을 옮겨가지고 제2의 사법부 역할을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헌법이 정한 재판은 법원에서 한다. 이런 삼권분립 원칙을 무너뜨리고 3심제를 4심제, 5심제로 뒤바꾼 것하고 다름이 없습니다. 걱정이 되는 것은 앞으로 다수당이 재판 결과에 불만을 가지게 되면 언제든지 법원에서 재판 시작 전, 진행 중, <coughs> 확정된 후를 가리지 않고 국회 내에서 재판을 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생중계된 이 청문회를 보는 국민들에게 피고인 이화영의 진술이 술, 연어에 의해서 그리고 여러 가지 압박에서 회유된 진술이라는 인상을 심어주어서 반대 여론을 조성하고 그래서 판사를 압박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와 같이 삼권 분립의 원칙을 침해하고 국회가 검사 탄핵 청문회로 재판에 영향을 미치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재판을 담당하는 사법부 대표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말씀하신 이제 삼권분립, 권력분립 원칙 하에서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가 각자의 권한을 합리적이고 이제 적법하게 행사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 재판에 직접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그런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달리 볼 여지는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은 어떤 경우에도 사법부가 이제 독립된 기관으로서 소신을 가지고 재판을 할 수 있도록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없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관련 절차 진행할 때 가급적이면은 형사재판의 경우에는 집중심리, 공판 중심주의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저희 사법부가 바라는 바다라는 정도를 말씀드릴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우려하는 거는 이제 법률 전문가들은 이제 그 전문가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법리를 알고 그런데 지금 이렇게 청문회에서 일방만 나와가지고 상대방의 검사가 어떤 그 서로 뭐 반박을 하거나 다른 것을 이 공정한 토론이 아니라 일방적으로만 하는 경우에 국민들이 이걸 오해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재판 결과가 그것과 다르게 나왔을 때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납득을 못하게 하는 그런 게 되거든요. 그게 굉장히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탄핵 청문회는 정말 앞으로 있어서는 안 돼야